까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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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똑.
네, 안녕하세요. 약톡 박약사입니다. 네, 오늘은 약국에 오시는 손님들이 가장 많이 물어보는 것들 중 하나인 내가 먹는 약이 과연 보관 기간이 언제까지냐, 다시 말해서 내가 처방받은 약이 도대체 언제까지 놔두고 먹을 수 있냐, 이거 물어보시는 분들 되게 많습니다. 네, 오늘은 약들의 보관 방법과 가장 안전하고 유효한 사용 기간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네, 먼저 조제한 가루약입니다. 어, 우리 소아과 가면은 어머님들, 우리 아이들 어, 가루약 많이 처방받으신데요. 그럼 이 가루약들은 조제, 어, 보관기간 어떻게 되냐? 바로 처방 받으신 날짜만큼 보관하세요. 예를 들어서 내가 삼 인분만 받았다. 그럼 정말 삼 일만 먹고 폐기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물론 이론적으로는 이 주에서 사 주를 말하는데 사 주는 맥시멈이고요. 일단 가루약은 정제약에 비해서 보시다시피 이렇게 표면적이 훨씬 넓어요. 무슨 말이냐? 습기에 굉장히 약합니다. 그래서 습한 곳이나 냉장고에 보관하시면은 그대로 굳어가지고 약포지에 붙어서 이제 사용하기 번거로울 수가 있습니다. 또한 약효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상온에 건조한 곳에 보관하시고요. 또 마지막으로 주의할 거는 약 색깔이 변했거나 뭔가 딱딱하게 굳었다면은 이게 변질된 거니까 고민 없이 바로 폐기 처분하십시오. 그 다음으로 두 번째, 이제 그 조제된 알약, 약에 따라 다릅니다. 일단 완제품은 개봉하시고 일 년까지도 보관하실 수 있어요. 만약 다른 플라스틱에 소분한 약이다, 그럴 때는 육 개월 저희가 말씀드리고요. 만약에 이렇게 약 포지에 포장이 됐다, 그러면 저희 두 달 말씀드려요. 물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보관 방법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는 있을 수 있어요. 보관 방법은 햇빛이 들지 않는 습기가 없는 건조한 곳에 상온 보관하시면 됩니다. 알약 같은 경우에는 직사광선을 받아버리면은 곰팡이나 습기에 노출되기 쉬워집니다. 또 이제 주의하실 게, 보통 냉장 보관하시는 분들 많은데, 이제 냉장고에 보관하면은 이게 넣었다 뺐다 하는 과정에서 알약 안과 밖의 온도 차이로 인해서 습기가 생겨서 변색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주의하시고요. 예, 또 집에서 복용하는 영양제의 경우에도 너무 낮은 온도에서 보관해버리면은 영양소가 파괴되는 경우가 있어요. 특별한 사항이 없을 시에는 무조건 상온 보관하십시오. 네, 다음은 시럽입니다. 이런 조제한 시럽, 소아과 가면은 우리 아이들 처방 많이 받으시죠? 보관 방법은 마찬가지예요. 햇빛이 들지 않는 차광 보관, 그리고 오구멘틴이나 세파 계열 시럽은 냉장 보관입니다. 하지만 클래리스로마이신이나 아지스로마이신 시럽 같은 경우에는 냉장 보관을 해버리면 더 써집니다. 그래서 상온 보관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사용 기간은 오구멘틴 계열은 일주일, 그리고 세파 계열 시럽은 이 주. 한 가지 더 말씀드릴게요. 바로 이 오구멘틴류 시럽.
어, 우리 가장 흔하게 처방받는 항생제 시럽인데요. 이건 냉장 보관 제가 일주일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게 보관하다 보면 색이 변합니다. 처음에는 이게 원래 하얀색인데 누렇게 변했다가 나중에는 좀 갈색 비스무리하게 변합니다. 색의 변화의 차이가 크면은 사용기간 아니더라도 꼭 재방문 하셔가지고 항생제 처방을 다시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말해서 시간보다는 색으로 판단하세요. 색이 누래지면은 그냥 드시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약국에서 흔히 살 수 있는 이 완제품 시럽입니다. 이 완제품 시럽은 개봉 후 사 주 말씀드릴게요. 마찬가지로 햇빛 들지 않는 곳에서 상온 보관하시는 게 맞습니다. 아, 참고로 이 해열제 시럽 같은 경우에는 냉장을 피하시는 게 좋아요. 다음으로 연고류, 이런 연고류 있죠. 연고류. 연고류는 사 주, 정확히 말하면 이 주에서 사 주인데 어, 넉넉 잡고 사 주 말씀드릴게요. 보관 방법은 마찬가지로 햇빛이 들지 않는 상온 보관하십니다. 어, 항상 마개를 잘 막으세요. 밀폐를, 밀봉을 잘 하셔야 됩니다. 아, 그리고 이 완제품 연고류 같은 경우에는 어, 개봉 전에는 여기 사용 기간 참고하시면 되고요. 개봉하셨다 그럼 저희가 육 개월 말씀드립니다. 주의할 점은 연고를 사용하시고 뚜껑을 닫는 과정에서 사용하셨던 게 조금 밀려 나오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럼 그게 굳잖아요. 그럼 거기에 곰팡이균 그리고 기회감염의 우려가 있기 때문에 이제 닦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면봉 등으로 잘 닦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한번 사용하고 다시 사용하실 때는 바깥에 있는 거를 살짝 버려내시고 사용하시는 것이 가장 위생적인 방법입니다. 그 다음 안약입니다. 안약. 이거는 안약, 그리고 안연고도 마찬가지 한 달 말씀드릴게요. 왜 그러냐면은 이게 눈 점막에 들어가는 약들이기 때문에 보존제가 굉장히 소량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오염에 굉장히 취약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개봉하시면 한 달이 지나면은 꼭 폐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사용하는 점안액에 제가 개봉한 날짜를 써요. 그래서 오늘 팔월 십, 팔월 이십일인데요. 팔월 이십 적고 어 이제 한 달이 지나면 폐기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약은 절대로 돌려 쓰시면 안 돼요. 그리고 사용할 때 안약 용기가 눈에 직접적으로 닿지 않도록 하셔야 됩니다. 네, 안연고도 일반 연고와 마찬가지로 오염이 돼 있을 수 있으니까 연고 사용하실 때마다 끝부분 살짝 버려내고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은 약의 보관 방법과 안전하고 유효한 사용 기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헷갈리시면은 이제 가까운 약국 가셔서 이제 약사님께 물어보시면 아주 자세하게 설명해 주실 거예요. 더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약톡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상 박약사였습니다. 야, 이거 편집 어떻게 할래? <laughs> 미안하다. 아이씨, 힘들어 나도. 야, 이거 지워. 야, 방금 지워. 다시 할게, 다시.